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이 후지 리빌 일 점 삼 이거를 어반이랑 대차를 할 건데요. 어떻게 대차할 거냐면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서 택배 거래인가? 그거를 하는 게 있대요. 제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동호역에서 봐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 시외버스 터미널에 왔는데 아직 차가 안 왔습니다.
야, 이 아저씨 말을 들어.
차가 안 왔고 아저씨 말을 들으라네요. 네, 좀 이따 봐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어반을 수령했습니다. 와서 서, 이거, 이거 모델명 설명 좀 해주세요.
엔에스바이크에서 만든 엔에스 컨테이너로 일단 렌탈 핸드, 렌탈 라이즈바를 사용함으로써 더 앞바퀴가 높게 들리고 더 좋은 주행감을 얻을 수 있고, 그리고 자이언트 거를 썼는데 어, 이런, 이런 증상을 어, 김준섭 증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작은 어, 마조찌 예쁜 누나가 그려져 있는,
이거, 이거 안 돼, 이거. 어, 마조치 지제이라는 그거.
그리고 크랭크는 일단 비엠 거를 껴놨고요.
오, 작네. 내 거보다.
페달도 비엠 거를 껴놨고,
오.
일단 이건 연식이 좀 됐으므로 여기 행어가 달려있어서 그, 그 뭐야, 그 sprocket을 달아가지고 탈 수 있게 해놓고, 이 엔에스 어반 전용 허브에다가 뭔지 모르겠죠, 엄청 튼튼한 림에다가 맥시스 하이롤러 디에이씨냐? 아 그래, 트레일 투가 달려있습니다. 시마노 유에프 브레이크가 달려있고요. 이 친구는 근데 보니까 뒷브레이크로는 맨날 타이어를 갉아먹기 때문에 브레이크, 앞브레이크 또 달 예정이고요. 어, 그리고 안장을 어, 제, 엠티비용 십구가 가능하긴 한데 제가 나중에 부딪혀버릴 거예요.